안녕하세요. 윤선박사현장TV 윤선입니다. 현장 이렇게 해서 성공했다. 체험을 준비를 많이 하잖아요. 음, 체험 뭐 한 사람이 오더라도 체험이고 열 사람이 오더라도 체험이고, 지난번에 수업하고 나서 참 재미있었던 게 있습니다. 박사님 올해 백 퍼센트 성장했어요. 체험객 많이 왔어요. 그러더라고요. 몇 명 왔는데요? 백 퍼센트 성장했다니까요. 작년에 다섯 명 왔는데 올해 열 명 왔대요. 오, 성장했네요. 너무 고마워, 행복해 하는 거예요. 열 명 왔다고. 어떤 분들은 또 박사님 사 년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육만 명 왔어요. 어떤 분들은 이만 삼만 명이 목표인데 이만 구천 명 왔다고, 박사님 더 많이 와야 되는데 하는 분도 계시고, 숫자에 상관없이 많게 오고 적게 오고 그게 상관없이 체험이라는 구조는 굉장히 중요한 구조인 것 같아요. 농촌에서 요즘 체험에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고객을 많이 오게 할 거냐. 또 이래 어떤 곳들은 농촌 마을들을 만들어 놨는데 굉장히 시설은 멋지게 만들어 놨지만 고객이 오지 않아 가지고 어 이렇게 힘들어하는 마을도 있고요. 또 어떤 곳들은 어 또 앞으로 하려고 그러는데 겁이 나기도 해요. 어 시설 갖춰놓고 나서 사람 많이 안 오면 어떻게 할까 라는 곳도 있고, 여러 가지가 참 어 하는데, 일단은 현장에 다녀보니까 이렇게 이야기 하더라고요. 음, 저는 이제 어, 농가 한 분 한 분들은 자기가 직접 경험한 거지만 저는 다양한 경험들을 또 많이 만나잖아요. 그 만나는 과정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는 걸 또 정리하는 게 학자의 역할이고, 그것들을 전달해 주는 게 또 강사의 역할이니까요. 체험객 몰려오게 하는 방법. 음, 어, 앞으로 사람들이 어, 어떻게 하면 고객이 오게 할 거냐 라는 부분에서 첫 번째는, 첫 번째, 고전이 잘 통해요. <laughs> 고전, 찾아가는 영업사원, 어, 발품 팔기, 결국은 그것이지 않을까 싶어요. 기본이라는 게 있잖아요. 사람들에게 많이 정보를 전달해야지만이 오잖아요. 근데 정보를 전달하지 않고 잘 만들어 놓는다 그래가지고 보진 않잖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결국은 홍보 전단지 보냈던 것들 사람들에게 한 명이라도, 어, 첫 번째는 보내는 문제 같아요. 명함을 돌리는 거. 아, 그건 나도 알아요. 근데 그걸 나도 아는데 안 하는 부분이 있어서 가장 기본이지 않을까. 백수 올미마을에 우편 발송하는 거, 어, 참 놀라는 게 마을 건축이라든지 또 개별 농가들 건축 이렇게 하는데 건축하는데 시간을 많이 쓰면서 홍보하는데 시간 많이 안 쓰더라고요. 그래서 홍보 시간들에 대한 문제 먼저 적, 어, 적고 들어가는 가장 필요한 요소 같아요. 고전이 잘 통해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거 다 알아, 아는 것들이에요. 그걸 어떻게 지속적으로 실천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고요. 음, 두 번째, 제가 이제 가장 수업 시간에 많이 하는 게 뭐냐면, 어, 체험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요? 하면 똑같이 이야기해요. 사진 찍을 거리 많으면 무조건 성공합니다. 사진 찍을 거리. 그럼 이제 그 순간 생각을 해보더라고요. 맞다. 우리 집에 사진 찍을 거리가 있나? 어, 그러면서 앞으로 한 삼 년 후에 체험을 할 건데, 그러면 지금부터 어디 가다가 간판 예쁜 거 있으면 사진 찍어 놓으면 돼요. 이걸 이렇게 만든다고. 차별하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물건을 파는 거에서 경험을 파는 거다. 그래서 물건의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경험을 팔 거냐. 마지막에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긴 하겠지만, 어, 사람들이 거기 갔다 와가지고 한마디만 했으면 좋겠어요. 거기 사진 찍으면, 사진 찍으면 예쁘게 나와. 음. 색다른 경험을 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뭐 특별하게 시설, 뭐 조형물 멋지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의 포인트라도 저건 사진 찍고 싶다라는 게 있으면 되겠다. 그래서 경험이 콘텐츠인 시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사진 찍으면 올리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지속적이에요. 온라인에 얼마나 알렸는가. 제가 유심히 봅니다. 어, 계속 고객이 증가하게 되고 체험이 많아지고 있는 농가들을 유심히 보면 공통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바로 사진을 계속 찍습니다. 올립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정보를 one source multi-use. 그러니까 하나의 정보를 만들었으면 여러 군데에 보낸다는 거죠. One source multi-use. 그래서 온라인 채널 잘 활용합니다. 설진의 찐빵도 마찬가지예요. 설진의 찐빵 십만 명 오잖아요, 지금. 근데 만약에 자기가 찐빵 만들어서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혼자 하고 있어도 모르잖아요. 그런데 계속 에스엔에스 올리잖아요. 어떤 일이 생겼어요. 누가 찾아왔어요. 사람들이 이렇게 왔어요. 올리니까 아, 거기 한번 또 가보고 싶구나. 이렇게 변화되고 있구나. 사학강패 마찬가지죠. 어, 다감농은 마찬가지예요. 몇만 명씩 오는 곳들에 몇만 명이라는 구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는 곳도 특징이 그렇다고요. 근데 그렇게 사람이 많이 오고 바쁜 사람도 불구하고 계속 올리고 있는데 나는 지금 몇 명 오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안 올립니까? 문제가 계속 올, 뭔가 오지를, 그걸 보고 오지를 않는 거잖아요. 타겟팅 해가지고 계속 콘텐츠 만들어야 돼요.
네 번째는 어, 고객 농사라고 생각하고 시작하면 돼요. 많이 오게 하는 방법은 고객 농사 짓는 거예요. 처음에 뭐 하는 거예요? 씨앗 뿌리는 거죠. 씨. 씨 뿌려야 돼. 씨 많이 뿌려야 되잖아요. 고전이 통한다 그랬잖아요. 씨앗 많이 뿌리고, 그리고 갖고 와야 되잖아요. 고객 갖고 오기 위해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람 초대해서 팜파티도 하고, 양분도 주면서 스토리도 보내고, 농장의 스토리가 이거예요 라고 이야기도 하고. 박사님 그거 너무 어렵지 않아요? 근데 하루에 스물네 시간 중에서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이십 분도 고객과 소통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그 사업이 성공하냐고. 아니, 한 시간 소통하지 않으면서, 한 시간 많다 그러면 삼십 분만이라도 고객과 소통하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제 고객이 오게 돼요. 근데 그 오게 되면 놔두면 안 되잖아요. 관리해야 되잖아요. 음, 이벤트를 한다든지 그런 필요하겠죠. 음. 근데 이제 중요한 건 고객을 좀 이렇게 집중해야 돼요. 집중. 그러니까 너무 분산시키면 안 돼요. 이 고객 저 고객 다 오게 하면 나중에 진짜 많은 사람들이 힘 도지 않게 돼요. 무슨 이야기냐면 타겟팅이 명확해. 타겟팅. 타겟팅을 좀 더 명확히 했으면 좋겠다. 요즘 농가들이 어, 그러니까 물론 많은 사람 다 오게 해요. 그렇지만 그 중에 핵심적인 고객이 누구냐? 예를 들면 외국인 농촌 체험을 하겠다. 어린이집을 위한 체험을 하겠다. 거기에 맞춰서 하는데 그들만 오는 건 아니에요. 어, 그래서 옛날에 그런 게 있었죠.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 그런 어떤 광고 카피가 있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석류가 엄청나게 팔렸던 시기가 있었죠. 미녀만 샀을까요? <laughs> 미녀가 되고 싶은 사람이 샀을까요? 미녀라는 컨셉이었거든요. 어, 그리고 석류와 연관시켰고, 어, 그래서 핵심 고객, 거기에 맞는 프로그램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프로그램이 명확해야 돼요. 어린이집 프로그램하고 그냥 가족 프로그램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시간대도 달라야 돼요. 그래서 어, 고객들에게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것들을 알려줘야 되는 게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리고 어린이집 만약에 프로그램 했다 그러면 거기에 교환들도 마찬가지, 선생님들이 원하는 교환들을 만들어야 되는 게 있고, 그 교환을 만들어서 어린이집 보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 세, 육 세에 되면 집중, 집중하겠다. 그러면 그 집중했으면 어때야 돼요? 테이블도 바뀌는 거잖아요. 테이블도. 테이블이 위험하겠다 그러면 아예 바닥으로 해버리고. 그래서 타겟팅을 명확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프로그램 명확히 되고요. 좀 이제 소비자 키맨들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좀 초대해서 이벤트도 열었으면 좋겠어요. 예를 들면 학교 중심으로 많이 체험을 하고 있으면 교장 선생님 한번 초대해서 사업을 설명하고, 어, 팜파티 하는 거잖아요. 파티. 이벤트를 좀 하면서 해야지 그냥 세상 공짜 없잖아요. <laughs> 많이 와서 같이 참여하게 되면 그 다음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좀, 음, 의사결정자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사용자하고 구매자가 있다 그러잖아요. 사용하는 사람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구매자는 선생님이에요. 음, 그러면 내가 프로모션, 홍보를 할 때 누구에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상품 개발은 사용자에 대해서 하는 거고요. 프로그램 개발은, 홍보는 대상은 누구예요? 구매자라고요. 이렇게 사용하고 있다는 걸 구매자, 구매자에게 알려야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어, 지역 관광자원과 연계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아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 지역 관광자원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내 거 혼자 있는 게 아니라 주변에 다른 농가들에 대한 소개도 같이 할 뿐더러, 그 다음에 이 지역에 어떤 관광자원이 있으니까 보통 보면은 사람들이 그 상품 하나만 가지고 오는 게 아니거든요. 주변을 둘러보고 나서 여기로 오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내 소사에 갔던 사람이 어, 솔진의 찐빵에 올 수가 있죠. 하지만 나중에 솔진의 왔던 사람이 내 소사를 가게 되잖아요. 그런 것 같이 서로 이제 트레이드, 그러니까 서로 이제 협력하는 관계들이 주변 관광지하고 같이 되겠죠. 그래서 콘텐츠를 어떻게 하면 연계시킬 거냐 라는 부분이 있고요. 시장을 좀 다르게 봤으면 좋겠어요. 아까도 타겟팅 이야기를 하면서 했는데, 음, 아이들 시장과 그 가족 단위 시장은 달라요. 어, 그리고 내가 물건을 많이 팔겠다라는 시장하고, 그리고 어, 체험에서 수익을 올리겠다는 것들은 다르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물건을 많이 팔기 위해서 하는 것들은 가족 단위 체험을 많이 받아야 되는 거고요. 나는 체험에서만 소득을 올리겠다면 어린이 중심의 체험을 받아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앞으로 체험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고객이 누구냐면 외국인 농촌 체험이에요. 외국인들이 좀 와서 우리나라 농산물을 만져보고 차도 마셔보고, 어, 그리고 나서 사진도 찍어보고 올려보고, 근데 그 외국인이 왔던 것들을 영상을 찍어 가지고 또 만약에 이렇게 에스엔에스에 올리게 되면, 아, 외국인이 오는 공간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또 사람들도 오게 되고, 그다음에 이렇게 그런 구조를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고요. 어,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생각하는 게 앞으로 농촌 체험도 있겠지만 농촌 경험을 하게 만들어야겠다. 그래서 단순히 딸기 따는 행위 한번 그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딸기 따기 하는 행위를 하는 문제가 아니라 딸기에 대한 경험을 하도록 하는 거. 봉농에 딸기 따러 간다면 딸기를 따러 가는 게 아니라 누굴 만나러 가는 거예요? 봉농 봉아저씨를. 봉아저씨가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테마파크가 있고 캐릭터가 있고 캐릭터 상품이 있고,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이제는 그냥 딸기를 단순한 체험에 그치는 게 아니라 어, 거기에 여러 사람과 소통할, 그 공간과 소통할 수 있는 경험하게 하는 것들, 딸기를 이해하게 하는 것들, 커피를 마시러 가는 게, 커피 마시는 건 봉지커피 마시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커피의 문화를 알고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과 만나고, 그리고 커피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공간, 어, 커피 나무가 한 그루도 있는 공간, 어, 그런 뭔가 좀 색다름에 있는 공간을 만들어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체험을 오게 하는 방법, 단순한 것 같아요. 음, 처음에 왔던 벌써 오 년, 십 년 했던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일관성으로 쭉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저렇게 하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일관적으로 쭉 가잖아요. 근데 그러면 고객 농사, 고객 축적되는 시간이 있어요. 소개를 시켜주는 시간이 있다고요. 그리고 처음에 뭘 멋지게 만들어서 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한 명 하다 조그맣게 시작했다 가지고 하다 보면 또 거기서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또 이렇게 한번 해보고 저렇게 한번 해보고. 사람들은 체험이 지금 많이 오는 공간 보면서 느껴요. 아니 거기는 시설이 좋잖아요. 아니에요. 다시 하우스에 시작했어요. <laughs> 처음에 시작할 때는 조금만 처음에 정자 같은 어떤 어떤 그 마루에서 체험 시작했고, 그것이 알려지고 프로그램 만들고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어 사람들이 오게 하는 공간. 그럼 박사님 사람이 저렇게 많이 오고 몇만 명 오면 어떡해요? 그럼 같이 먹고 사는 사람이 생기잖아요. 이십 명, 삼십 명이 와서 체험 그 시즌에 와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게 되고, 어떤 곳들은 체험 전담을 해가지고 농장을 해서 만들어 놓게 되고 하는 곳들이 생기잖아요. 단순한 것 같아요. 처음부터 어려워하지 말고 하나씩 하나씩 시작하다 보면 그 다음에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은 오투오, 온라인과 오프라인 같이 갑니다. 근데 더 핵심이 뭐냐 그러면 온라인 쪽, 그쪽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반가웠고요. 체험을 하면서 고민되는 부분이 있으면 여기 앞에 체험해 해왔던 농장들에 대한 컨텐츠들, 그 영상을 다 올려놨으니까요. 보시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 오늘 함께해서 고맙습니다.